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에게 사료를 얼만큼 급여하고 어떻게 급여하면 좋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료 포장지 뒷면에 보면은 성분하고 몇 개월은 얼만큼 급여하고 이런 게 상세하게 나와 있지만 사실 제대로 보거나 이제 봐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이제 급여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강아지 이 뇌의 크기가 위의 크기랑 비슷하다고 보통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이리 와봐. 복동아, 애기 하지 말고 앉아봐. 앉아봐. 옳지. 우리 복동이 같은 경우는 뇌의 크기가 기껏 해봤자 털을 빼면은 제 주먹보다 한 반 정도 되겠죠. 한 종이컵에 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끼 분량에 이 종이컵 반 정도 분량이 한 끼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자. 우리 강아지 같은 경우는 뇌의 크기가 한 요 정도 되겠죠. 이거보다 좀 못 미친다든지. 너는 왜 그러니 갑자기? 영상 찍는데 가만히 있으세요. 자, 이 뇌의 사료양은 이 뇌의 크기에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 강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소주컵이나 소주컵보다 좀 한 3분의 2 정도 되는 그 양을 급여하시는 게 이제 맞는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만큼 자주 급여하는지도 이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 3, 4개월 이전의 강아지들은 하루에 일정 시간 간격으로 한 4번 정도, 그리고 3, 4개월 이후에는 하루에 적게는 2번, 많게는 3번 정도 급여하면 되고, 다 큰 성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많게는 2번 정도 이렇게 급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강아지들을 조기 교육의 개념으로 공부를 시킬 분들이 영상을 보신다라고 간주하고, 이리 와보세요. 오늘은 이 clicker 소리를 인지하는 그런 교육을 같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clicker 소리에 또는 옳지 이 소리에 사료를 급여해 주다 보면은 나중에 여러분께서 이렇게 도망가네요. 도망가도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렇게 사료를 주실 때 그냥 밥그릇에 주시기보다는 이 클릭을 누른 다음에 아니면 옳지라고 말한 다음에 보상해 주시면 나중에 다른 교육을 시킬 때 도움이 되시곤 하니까 우리 보호자분들께서는 클릭하고 사료를 주는 그런 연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먹고 나서 그러니까 하루 양이 만약에 한 끼 양이 이만큼이다. 그러면 이 양을 이제 훈련할 때 훈련한 용도로 이렇게 딸깍딸깍 하면서 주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사료를 얼마만큼 급여하고 어떻게 급여해야 되는지 배우셨는데, 지금 이제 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는 교육을 이제 따라해 보시면 차후에 이러한 방법을 토대로 다른 교육까지 배워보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정주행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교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